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종이 편지 봉투 만들어 볼게요. 손잡이를 잡고 열면 편지가 들어있어요. 다시 편지를 넣고 이렇게 쏙 넣을 수 있습니다. 주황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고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가 펼칩니다. 아래쪽 뾰족한 부분을 가운데 두 선이 만나는 곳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보석 모양이 나왔지요? 아래쪽 뾰족한 부분을 맨 위쪽까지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다시 뒤집어줍니다. 위에 접었던 세모 모양 펼쳐주고요. 아래쪽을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접어줄 건데 이때 아래쪽 큰 세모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오게 접어주세요. 이번엔 아래쪽 뾰족한 부분을 이쪽 선까지, 맨 위에 보이는 선까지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펼쳐줍니다. 선이 생겼지요? 이 선에 맞추어서 다시 한번 아래쪽 색종이를 이 선까지 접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꼭지를 방금 접은 이 작은 세모 꼭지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왼쪽 꼭지도 가운데 세모 꼭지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래쪽 세모 부분 펼쳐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을 모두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위쪽 세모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줄 건데 안에 보면 뒷면 색종이가 보이죠? 이렇게 감싸듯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색종이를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덮으면 편지 봉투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하면 손잡이가 없어서 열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손잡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래쪽 부분을 조금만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위로 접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넣어 볼게요. 쏙 잘 들어가죠? 손잡이가 있어서 빼기도 편하고 다시 넣기도 편해요. 편지 봉투 완성되었습니다.